안녕하세요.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. 임진생 육십팔 세, 이천십팔 년은 육십칠 세고 육십팔 세 여러분들, 음, 꽃이 피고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내년은 활짝 웃으시면서 활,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? 항상 구름 위에 떠 있듯이 이렇게 좋은 일이 가득하실 것 같아요. 음, 왜? 육십팔 세 이렇게 딱 들어서니까 음, 내 오냐 반갑구나 이런 소리가 나와. 어, 그래도 고생 많이 했다. 눈물 콧물 뺀 그 고생 세월이 얼마만큼이냐 이런 소리가 나오고요. 내년에는 어쨌거나 네가 구름 위를 걸을 수 있는 음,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에 조금 힘들고 음, 속상하신 일들이 조금 많이 있었을 거야. 조금이라고 좀 그렇고 솔직히 좀 있었는데 육십팔 세가 되시면서 이천십구 년이 되시면서 음, 아주 반갑다. 어, 지금부터 그래도 음, 꽃길을 한번 걸어보자 이런 얘기가 나오니 음, 우리 육십팔 세 임진생 여러분들 음, 내년에는 꽃길 걸을 준비하시고, 그렇다고 다 좋다는 거 아니야. 또 생년월일을 또 한번 봐야 되고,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, 내가 사건 막 저지르고 내가 지금 막 힘든 상황인데 예를 들자면, 근데 내년에는 힘들어도 그 힘든 게 해결이 조금 될 거란 얘기지. 어떻게 됐든 마무리를 짓고 내가 좀 속이 편안해진다는 얘기야. 어? 나 지금 너무 힘들고 사-, 막 일을 다 만들어 놨는데, 아, 저 내년에 꽃길 걷는다면서요. 구름 위에 떠다닌다면서요. 이렇게 전화하시면 안 돼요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내년에는 그만큼 내가 여태까지 고생도 많이 했고 세월이 힘들게 힘들게 넘어왔지만 내년부터는 뭔가가 풀리는 그런 수전이라는 얘기야. 그러니까는 뭐를 해도 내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일이 쉽게 쉽게 잘 넘어갈 수 있다는 얘기지. 내가 좋다고 그랬다고 나한테 전화해서 나 왜 안 좋아요 또 이러시는 분 있어. <laughs> 저한테 화내시면 안 돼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이천십구 년도에 소원 성취 많이 하시고 재수 많이 보세요. 음, 화신당 초록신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